전주시는 지난해부터 각종 가을 축제를 통합해 전주 페스타라는 이름으로 축제를 벌여오고 있는데요. 올해도 시월 한 달간 전주 전역에서 열립니다. 가을의 문턱에서 펼쳐질 전주페스타의 주요 행사를 유철미 기자가 소개합니다.
전주 통합축제인 전주페스타 이공이사가 올해도 시월 한 달 내내 펼쳐집니다. 지난 삼 일엔 그 화려한 시작을 알리는 오프닝 축제가 전주 종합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. 특히 이날 오프닝의 백미는 이천이십사 대의 드론이 밤하늘에 그려낸 초대형 드론쇼가 장관을 연출했습니다.
축제를 통합해서 시월 한 달 운영함으로 인해서 시월은 전주다라는 어떤 홍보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. 시월에 전주에 오면 전주의 맛과 멋 그리고 향기 모든 걸 느낄 수 있는 시월이 될 수 있다 하는 거를 계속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전주페스타는 총 사 주차에 걸쳐 진행되는데 일 주차에는 비빔밥 축제가 펼쳐졌습니다. 페스타 둘째 주에는 전주 한지의 우수성을 알리고 전통 한지의 산업화를 모색할 수 있는 전주 국제한지산업대전이 한국전통문화전당 등에서 열립니다. 또 가을 책 틈 사이로를 주제로 열리는 전주 독서대전에서는 다양한 강연과 전시, 북마켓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셋째 주에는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의 만남인 전주 조선팝 페스티벌을 통해 소리의 고장 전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넷째 주 열리는 전주 막걸리 축제는 우리 전통주를 알리고 전주만의 독특한 막걸리 문화인 막걸리 한상 차림을 모토로 전주의 맛을 담아낼 예정입니다. 마지막 날인 이십육 일 열리는 클로징 축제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전주 종합경기장의 마지막을 시민들과 함께 장식할 예정입니다. 비티비 뉴스 유철미입니다.